서 계시다가 맞이하는
어? 자, 어서 오시고, 네, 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네. 아유, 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예, 대통령님 축하의 말씀과 함께 축하드립니다.
아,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됐죠? 예.
네, 감사합니다.
혹시 저쪽 내가 저쪽으로 갈게. 저쪽 그냥
우리 처음부터 우리 문재인 대통령의 인기가 그냥 막 너무 치솟아가지고 한편으로는 좋으시겠지만 너무 이렇게 속도가 빠르면 또 그것도 있으니까 좀 속도 조절 좀 해가면서 하셔야 되지 않냐 <laughs> 그런 생각도 듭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예.
네. 이렇게 과거 정권에서 보면은 정무수석이 직접 오는 경우보다는 비서관을 보낸 경우도 이렇게 그런 선례들도 많이 있었는데, 이렇게 정말 국회에 계실 때는 삼선의 원내대표까지 지내신 아주 정말 중량감 있는 우리 정무수석님께서 저희들 이렇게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직접 와주신 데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의 어떤 협치와 상생의 의지가 느껴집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 초반 여러 가지 국민의 눈높이에서 박근혜 대통령과 대비되는 권위주의를 완전히 내려놓고 국민에게 다가가는 모습은 아주 신선하게 보입니다. 다만 협치를 강조하셨으니까 어떤 조치들도 일방적이 아니라 국회와 또 그리고 국민적 공감대 속에서 이렇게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또 아쉬움도 있습니다.
아무튼 문재인 정부의 실패는 국민의 실패고 그 고통은 국민이 떠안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야당도 문재인 정부가 성공할 수 있도록 하는 데는 정말 모든 협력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문재인 정부 성공하면 그럼 국민의 정부는 어떻게 할 거냐, 영원히 야당으로 있을 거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는 더 좋은 정책, 더 나은 어떤 그런 자세로 정권을 잡아서 말하자면 더 좋은 정책을 가지고 경쟁하면서 하는 것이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김동철 대표님의 우선 당선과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김동철 선배님을 최근에 우리 문재인 당선자, 그러니까 이제 당선이 되셔서 국회에 와서 취임 선서를 한 날 점심 때 같은 식당에서 <laughs> 우연히 이제 같이 밥을 먹게 됐는데, 이렇게 원내대표로 당선이 되시고 또 저는 정무수석으로서 인사를 드리게 되어서 참 기쁘고 특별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김동철 대표님께서는 저하고 같이 국민의 정부 시절에 청와대 정무수석실에서 함께 일했던 그런 인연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국정을 책임졌던 분이었기 때문에 저하고 똑같은 입장에서 의정활동을 하는 과정에서도 공통점을 많이 느꼈습니다. 어떤 정부가 됐던 간에 그 정부가, 그 대통령이 성공해야지 국민이 괴롭지 않다. 정치의 목적은 국민을 편안하게 하는 것인데, 정부가 실패하면, 대통령이 실패하면 국민이 힘들고 고단해지는 것이다 라는 나름의 기본적인 정치 철학이 아주 공통점이 많은 분이었습니다. 우리 국민의당에서 합리적인, 그리고 보다 더 국가와 나라를 큰 틀에서 사랑하고 계시는 우리 김동철 대표님의 활동이 우리 국민과 국가의 발전은 물론이고 나라가 좀 평안해지는데 많은 그 역할을 해주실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기대를 합니다. 특별히 문재인 대통령님의 각별한 안부 인사를 전해달라는 말씀이 있었다라는 것을 축하 화분과 함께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말씀드린 것처럼 국민과 나라를 위해서 좋은 것이라면, 그리고 공통점이 있다라면 우리가 구동존의의 자세로 잘 이끌어 가서 이른바 우리가 이제까지 5당 체제라는 새로운 그런 그 정치 질서에서 구동 협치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고 그렇게 된다면 아마 국민들께서도 이 5당 체제라는 새로운 그런 형태의 정치 실험에 대해서도 안심을 할 수 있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가 우리 김동철 선배님하고는 뭐 각별한 사이니까 그 어느 때보다도 긴밀한 네트워크를 유지하면서 정부나 청와대가 부족한 점 많은 지원과 도움을 받도록 하고요. 또 저는 기본적으로는 우리 원내 대표, 5당 원내 대표들과의 그런 협의의 틀이 앞장서서 나가면서 혹시라도 부족한 틈이 있다든지 또 지원해야 될 그런 연락의 역할, 가교의 역할이 필요하다면 저 스스로도 마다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지원과 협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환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난을 하나만 가져오셨습니까?
정책의장께 난을 사실은 전달이 이 기준에 그동안 청와대 기준에 정책의장 기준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나 우리 그 문재인 대통령께서 정책의장도 매우 협력이 필요할 뿐만 아니라 국회의장에서는 아주 일정하게 협력을 또 받아야 되는 입장이니까 축하의 마음을 전해야 되겠다. 그래서 아마 회관에 가시면 난이 전달돼 있을 것입니다.
고맙고요. 사실은 이제 문재인 정부가 시작이 돼서 기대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떤 정권 교체의 목적이 잘 실현되기 위해서는 결국은 정책으로 승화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국회에서 서로 각 당의 이 협치가 꼭 꼽힐 수 있도록 정책위 의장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비록 직접 안 가져오시고 택배를 시켰지만, 아, 그렇습니까?
택배가 아닙니다.
<laughs> 하여튼 그런 서로의 협력의 마음, 그리고 이제 또 잘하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저희가 받고, 저희도 정말로 협력할 것은 적극 협력하고, 또 때로는 서로 의견이 있을 때는 또 충분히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국민들이 원하는 정치를, 생산적 정치를 해나가도록 그렇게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난을 가지고 올 때 우리 원내대표님 난과 정책의장 난을 두 개를 가지고 와서 그래도 오늘은 아무래도 원내대표님과의 미팅이어서 오늘 이렇게 공개는 하나만 한 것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laughs>
네, 고맙고요.
예.
비공개로 좀
예.
예.
전환하겠습니다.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